육사 지방선거에서 시흥시장으로 출마한 김윤식 후보가 한인수 후보와의 접전 끝에 삼선에 성공, 민선 육 기 시흥시장에 당선됐습니다.
시흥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김윤식을 믿고 응원해 주신, 소중한 마음을 주신 우리 시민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주어진 사 년입니다. 뛰고 또 뛰어서 일로 그리고 좋은 성과로 시민 여러분들의 믿음과 지지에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 당선인은 선거운동을 하면서 해결해야 할 수많은 과제를 새삼 확인했다며 기쁘면서도 마음이 무겁다고 소감을 밝히는 한편 낙선한 경쟁 후보와도 통합의 시정을 펼 것을 약속했습니다.
낙선자 그리고 낙선자와 함께 하셨던 분들의 상심도 크실 겁니다. 어, 그런 어, 분들도 함께 시정에 참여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고 싶고요. 또 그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어떤 방식으로든 열어내겠습니다.
김윤식 시흥시장 당선인은 오일 오전 논곡동 현충탑을 참배하면서 현직 시장으로서의 잔여 공식 업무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한편 이번 선거에는 시흥시 투표율은 사십팔 퍼센트를 기록한 가운데 시의원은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이 각각 여섯 개씩 의석을 나눠 가졌고 도의원은 네 곳의 선거구 모두 새정치민주연합이 승리했습니다.